들고요. 저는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제리 롱이라고 하는 분은 10대 때 수영장에서 다이빙을 하다가 목을 이렇게 목 여기가 부러져 가지고 사지마비가 된 분이십니다. 그래서 이분이 얼마나 실망했겠어요. 이제 그 한참 젊은 나이에 목 아래를 다 쓸 수가 없게 되니까. 그래서 이분이 이제 병원에서 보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그 전까지는 몰랐는데 병원에 가보니까 사지마비가 된 사람이 그렇게 많더래요. 그 병원에는. 그러면서 거기서 공부를 하나 했는 상담을 받았는데 빅터 프랭클 박사라고 하는 분에게 상담을 받았습니다. 그러면서 이분이 자기의 상황은 바꿀 수 없다고 그걸 인정했어요. 자, 목 아래가 이렇게 마비된 것을 다시 그것을 풀어가지고 이렇게 정상적인 상태로 돌아갈 수가 없지 않습니까?
네.
그래서 자기의 상황은 바꿀 수 없지만 하나 바꿀 수 있는 게 있다. 그거는 내가 이 상황에 대해서 어떤 태도를 취하느냐는 완전히 내 자유라고 하는 것이죠. 그거를 완전히 부정적으로 볼 수도 있고, 뭐 이런 상황이라도 내가 앞으로 어떻게 살아갈 수 있느냐, 희망을 갖고 살아갈 수 있느냐에 대한 그 태도를 결정하는 거는 완전히 내 자유라는 것을 그 빅터 프랭클 박사와 상담하면서 그것을 발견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분이 나중에 고백하기를 내 목 아래는 다 망가졌지만 그렇다고 해서 내 정신은, 내 머리는 죽지 않았다. 이렇게 이제 생각을 바꿔버린 거예요. 이러면서 이분이 공부를 시작한 거죠. 그 아픈 상황에서 내가 사지마비자들을 위한 공부를 하자 해서 그 재활 공부를 해가지고 사지마비자들을 위한 그 박사학위를 취득하고 그분들을 위한 삶을 사셨다는 얘기를 제가 그 얘기를 듣고 많이 감동을 받은 적이 있거든요. 그래서.